그럼 어느덧 엘오엘 숲속 마을입니다. 지금은 밝은 아침이에요. 시작!
안녕하세요. 장난감TV의 배준원입니다. 오늘은 엘오엘 서프라이즈 갖고 놀아볼 거예요. 재밌겠죠? 그럼 고고싱! 오늘도 재밌게 놀아볼까?
아, 오늘은 너무 더운 여름이야. 그래서 내가 저쪽에 얼음을 얼려놨는데 우리 같이 먹자.
좋아.
하자. 아, 잠시만. 내가 가지고 올게.
어.
우와, 잘 잤다. 너희 둘이 뭔 얘기하고 있었어?
아, 제가 얼음을 가져온대.
아, 그래? 시원하겠다. 오늘 아무래도 날씨도 더운데 참 잘됐다.
다른 애들은 아직도 자?
잠시만, 지금 고양이한테 밥 줄 시간인데. 고양아, 고양아, 일어나봐. 야옹, 야옹. 뭔 일이냐옹? 고양아, 너 이제 밥 먹어야지. 배 안 고팠어? 야옹, 야옹. 무슨 소리 나뇽? 어, 잠시만. 보니까 지금 고양이 밥 먹을 시간 아니네. 미안해. <laughs> 고양아, 너 저리 가 있어. <laughs>
얼음 가지고 왔어.
아, 얼음이다. 어, 얼음 없는데?
아, 제가 다 먹어버렸어.
아, 뭐야. 그럼 가지고 오지 말지. 내가 그럼 다시 얼려놓고 올게.
어, 잘 잤다. 뭐하냐? 아, 누가 얼음 가져온대.
아침이다. 근데 너무 더운 거 아니야? 아, 어떡해. 나 그래서 목욕하고 올게. 나 오늘 야구 경기 있는데 목욕 안 하면 안 되잖아? <laughs> 아, 왜 깼어? 나 잠 좀 더 자야 되는데. 나 오늘 가수 오디션 나가가지고 너무 피곤해. 물을 얼리고 왔어. 근데 얼음은 내일 먹을 수 있거든? 아, 그래서 오늘은. 그러면은 나 목욕할 건데 같이 목욕할래? 응, 나 목욕할래. 그럼 같이 가자. 오늘 날씨 왜 이렇게 덥담? 하지만 너무 더워서 내 꽃들은 이렇게 무럭무럭 잘 자랐네. <laughs> 하지만 오늘 날씨 너무 덥다. 나도 목욕하러 가야지.
밤 오후 12시. 목말라. 내가 물 놔둬놨었나? 물 먹어야지. 아, 기침. 기침 때문에 잠이 깼어. 얼굴에 낙서해볼까? 짠. 와, 근데 얘는 목욕하면서도 자네. 얘네 얼굴에도 낙서해줘야지. 축축. 축축축축. 아침 오전 8시. 아우, 잘 잤다. 거울 좀 볼까? 내 얼굴이잖아, 이게? 어제 누가 내 얼굴에 낙서했어. <laughs> 덥지 않아, 얘들아? 아, 더워. 왜? 그럴 줄 알고 내가 얼음물을 준비했지. 얼음물? 짜잔! 아, 차가! 내 머리에 닿으니까 더 차가워. 응, 내 물통이잖아. 어떻게 먹지? 물이야, 먹여줘라. 물이 다 친구들 입에 쏙 들어갔어요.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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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 냐, 냐, 냐! 아이야. 응애, 응애. 뿌찌찌, 뿌찌찌. 잘 쉬었다. 아, 얘네들이 다 엉켜버렸어요. 친구들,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